아, 시흥하면 뭐가 있더라? 시화공단도 있고 바다도 있고 그리고 먹거리도 볼거리도 많지만 뭐가 또 있더라?
아니, 시흥에 대해 아는 게 고작 그거밖에 없어요?
<gasps> 누구세요?
시흥 문화관광 해설사죠.
아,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도요, 시흥이 너무 좋은데, 좋아하는 만큼 알고 싶어지잖아요. 그래서 아는 만큼 보인다. 오늘 시흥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고 싶어요.
네, 자, 그럼 저를 따라오세요.
네, 오늘 저와 함께 시흥에 대해서 제대로 배워봅시다. 시흥을 제대로 알려면 먼저 역사를 알아야겠죠? 올망졸망 귀를 기울이는 유치원 아이들. 오늘 시흥을 알아가는 저에게 멋진 동행이 생겼네요. 선생님, 여기는 어떤 곳이에요?
이곳은요, 우리 시흥에 있는 모든 문화와 문화 유물들 그런 것들을 다 한 곳에서 영상물로 볼 수 있는 곳이랍니다. 이것만 보면 우리 시흥의 모든 것을 전반적인 것을 알 수가 있죠.
영상물 하나에 시흥을 담았다고요? 어려운 역사 공부, 이제는 유치원 아이들도 할 수 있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는 시흥의 역사, 참 쉽네요. 제가 영상을 보고 나니까요, 이제 시흥에 대해서 조금은 알 것 같거든요. 여기는 어떤 곳인가요?
네, 이곳은 전시실인데요. 선사시대의 시흥부터 현재의 시흥까지의 모습을 한눈에 알 수 있는 곳이죠.
시흥이 어떠한 모습으로 역사 속에서 자리 잡고 있었는지, 그리고 이곳에서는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 이제 조금씩 알 것 같습니다. 시흥이 궁금하다면 이제 문화원으로 고고! 시흥의 문화와 역사가 그대로 재현되어 있는 전시실에 들어서니 아이들도 타임머신을 탄 듯 시흥의 역사에 푹 빠져드네요.
어린아이들이 비록 어리지만 유치원 시절부터 내가 살고 있는 시흥시가 어떤 곳이며 옛날의 모습은 어떤 곳이 어떠했는데 현재는 이런 모습으로 많이 발전했다는 그런 걸 보여줌으로써 아이들에게 내가 살고 있는 곳이 아주 좋은 곳이라는 것을 자부심을 심어주기 위해서 오늘 시흥 투어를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한 것 같아요.
스펀지처럼 모든 걸 흡수하는 아이들. 오늘 문화원에서 많은 걸 배워가고 있는데요. 톡톡톡 열심히 탁본을 해보는데 자, 나만의 작품 완성! 어때요? 멋있죠? 자, 이제 역사의 현장으로 출발! 네, 선생님, 여기가 연꽃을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식재한 곳인가요?
네, 잘 아셨어요. 이곳이 바로 강희맹 선생님이 처음 이곳에다가 연꽃 씨를 식재를 하셨던 바로 그곳입니다. 그래서 최초라는 그런 말이 나왔죠. 그런데 이 관곡지는 원래는 세조 9년에 진언부사로 중국으로 가셨던 강희맹 선생님이 그곳 남경에 있는 전당지 연못이라는 곳에서 아름다운 그 연꽃을 보시게 돼가지고 그 연꽃의 씨를 채취해가지고 우리나라에 오셔서 이곳이 강희맹 선생님의 세거지였거든요. 그래서 이곳에다 식재를 했던 것이 이제까지 이렇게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랬는데 그것만 한 게 아니로 그 뒤로 세조 12년에는 이곳의 연꽃이 아름답게 널리 퍼지자 세조께서 이곳에서 이곳 이름을 그 당시에는 안산이었거든요. 그런데 안산의 별호를 연성이라고, 지금은 연성동이라고 합니다만 연성이라는 별호를 그때부터 주셨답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연꽃씨를 들여온 강희맹 선생님이 연꽃을 피우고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즐겼다고 하니 연성이라는 벼로까지 얻을만 하네요. 연꽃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했는지 알 것 같네요. 그래서 시흥하면 연꽃이 상징처럼 떠오르는 거군요. 진흙 속에서도 수려한 꽃을 피워 불교의 상징이 된 연꽃. 우리나라 최초의 연꽃 재배지인 관곡지는 그래서 더욱 고고한 아름다움과 기품이 느껴지는 곳입니다. 정자에 앉아 열심히 연꽃에 대해 배우는 아이들. 옛 선비들이 연꽃을 보며 즐겼을 풍류에 대해 조금은 알고 느꼈을 겁니다. 관곡지 외에도 시흥의 대표를 꼽으라면 빼놓을 수 없는 곳, 바로 하후명 효자 정각이죠. 조선 전기 숙종 때 효자 하후명의 효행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정각인데요. 부모에 대한 극진한 효가 어떠한 것인지를 새삼 느끼게 합니다. 하후명 효자 정각을 봤다면 결코 빼놓을 수 없는 시흥의 명소. 어디냐고요?
예, 이곳은 소산서원이에요. 이곳은 하연 선생님이 돌아가시자 하연 선생님의 삼남 되시는 분이 아버지 돌아가신 걸 애달파서 조카들과 같이 제사를 지내고 이제 봄, 가을로 향사도 지내고 그러던 사당으로서의 것을 하다가 그 다음에 얼마 지나서 이제 임란도 오고 또 대원군 시절에 이제 이것을 서원 철폐령 내리고 그러면서 이것이 거의 없어지고 명맥만 유지해오다 1995년에 우리 시흥시에서 이제 이곳에다 다시 사당을 짓는데 그 당시 이가원 선생님이 전국에 계신 유림들을 다 모아가지고 이곳에다 재를 짓는 것이 좋으냐 서원을 짓는 게 좋으냐 그것을 의논한 결과로 이곳에 서원을 짓기로 하였습니다. 하연 선생님이 평소에 글을 좋아하셨잖아요. 그래서 이곳에다가 이렇게 소산서원을 짓게 되었고요. 지금 현재는 시흥시에서 이곳에서 예절교실이라든가 또 예라든가 충이라든가 효, 우리 잊혀진 것들을 다시 어린이들이라든가 이런 들에게 가리키는 그런 학습의 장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온고지신이라 성현의 뜻을 받들고 새롭게 그 가치를 이어가는 일, 바로 소산서원에서 하고 있습니다. 소산서원이 원래 학문을 닦던 곳이니 요즘으로 치면 학교. 아이들에게 배움의 의미와 재미까지 깨닫는 시간이 되겠네요. 아이들이 우르르 어딜 가는 거냐고요? 서원의 뒷길을 따라 오르면 하연 선생의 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효와 덕, 학식을 두루 갖춘 하연 선생은 조선 초 태조에서부터 세종 임금까지 좌의정, 영의정까지 두루 거치면서 많은 업적을 남기신 분으로 청백리로도 알려진 분이랍니다. 오늘 시흥의 역사를 알고 나니까 시흥시 자체가 거대한 문화유산이자 역사유적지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 어떠세요? 한번 오늘 공부를 해보니까 어떠신가요?
네, 오늘 배워보니까요. 정말 알면 알수록 매력적이고 시흥이라는 도시가 옛 선현들이 살아 숨쉬는 그런 아름다운 고장이라는 것을 한 번 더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주말에 아이들과 함께 시흥 역사문화 탐방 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시흥에는 역사의 깊이가 있습니다. 시흥에는 오늘을 새롭게 하는 문화의 맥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이 있습니다. 시흥의 내일은 바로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